어, 교회 학교 예배 시간에 한 아이가 어, 설교 시간 내내 어, 손 전화만 보고 있길래 너는 지금 손 전화 보는 시간이냐 설교 듣는 시간이냐 하는 말이 이만큼 나왔지만 이 말을 하는 순간 그 아이와 관계는 끝이다 싶어서 참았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그 아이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목사님, 저 내일 시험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뭐든지 할 테니까 하나님께 내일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올지 물어봐 주세요. 그래, 뭐든지 하겠다고. 예, 그럼 집에 가서 공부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구호들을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는 구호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의 허물을 사유하시는 방식으로 사랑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방법으로 사랑하십니다. 하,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끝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사유하시는 방식으로 사랑하십니다. 함께 아까 봉독했던 구약성경 미가서 칠 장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오늘 요한복음 팔 장의 이야기에서 허물을 사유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은 형제의 눈 속에 티는 보면서 자기 눈 속에 대들보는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아, 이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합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했더니 여기서 예수께서 하신 그 대화의 방법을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아니고 저것은 기고 했으면 그때부터 대화는 단절되고 자기들의 방법으로 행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화의 방법을 볼진대 먼저는 경청, 그 다음에 긍정, 그런 다음에 권유, 이런 대화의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도 예수님처럼 대화할 때 먼저 뭘 어떻게? 경청, 그 다음에 어, 긍, 긍정, 그리고 그 다음에 권유. 이렇게 내 생각에는 하시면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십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십니다. 내 생각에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십시오. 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여자만 남았습니다. 허물을 사유하시는 방식으로 사랑하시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허물을 사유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유하시는 말은, 사유하신다는 말은 용서하시고 눈 감아 주신다는 말입니다. 허물을 사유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도 우리의 형제의 허물을 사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주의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형제의 허물을 사유하는 일은 짐을 서로 지는 일이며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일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이죠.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짐을 서로 지는 일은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일이요, 그리스도의 법은 서로 사랑하는 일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일은 짐을 서로 지는 일입니다. 죄의 짐을 서로 지는 일이지요. 서로 용서하고 눈 감아주는 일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사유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허물을 사유하시는 방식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도 우리의 형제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눈 감아주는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방법으로 사랑하십니다. 미가서 칠 장 십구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불쌍히 여긴다고 하는 말은 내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사람의 입장이 되셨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incarnation. 언제 또 해보겠습니까? 같이 해볼까요? incarnation. 이것이 한문으로는 화육, 우리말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 불쌍히 여기심은 우리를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되어보는 것은 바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것. 이걸 두 글자로 공감.
예, 안아주는 것, 품어주는 것. 아기는 엄마의 품을 떠나서 살 수가 없고 인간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본래부터 안아주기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엄마가 나를 안아주면 누가 와도 겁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를 안아주시면 넘어지는 것도 겁이 안 나고 병이 드는 것도 겁이 나지 않습니다. 실패하는 것도 겁이 안 나고 죽는 것도 겁이 안 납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방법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영원토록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안아주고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안아주십니다. 그런데 이 안는, 안아주시는, 안는 것은 일방적인 것이 될 수 없고 쌍방적입니다. 아들 또한 아버지를 안게 되고 죄인 역시 하나님을 안게 됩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을 우리도 본받아서 우리의 이웃을 보듬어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랑의 하나님은 끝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미가서 칠 장 이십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조상들에게 맹세 더하기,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심 더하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심을 더하면 이것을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야곱에게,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끝없는 사랑은 맹세의 사랑이요, 성실의 사랑이요, 인애의 사랑입니다. 이 맹세의 사랑은 아담과 그의 아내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을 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나타내셨고, 가인을 죽이는 자에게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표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맹세의 사랑, 약속의 사랑, 보호하시는 사랑입니다.
성실의 사랑은 야곱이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어도 둘째에게, 더 약한 이에게 베푸시는 내리사랑입니다. 이것이 성실의 사랑입니다. 또 인애의 사랑은 아브라함이 비겁하게 아내를 팔아서 목숨을 부지하려 했어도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십니다. 이 자비로운 사랑이 인애의 사랑입니다. 사랑을 약속하시고 내리사랑으로 약한 이를 더 사랑하시고 자비로서 끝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베푸시며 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서도 펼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을 이어받고 약한 이를 더 사랑하며 자비로서 교회됨을 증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허물을 사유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서로의 허물을 사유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사랑으로 안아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 끝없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약속을 이어받고 약한 이들을 더 사랑하며 자비로서 교회됨을 증거하며 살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